예수님 부활하셔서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이 자리에서 함께 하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 부활은 우리 신앙의 초석이 됩니다. 예수 부활은 우리의 존재하는 이유가 되어집니다. 예수 부활은 우리 소망의 근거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 뭔 줄 아세요? 첫 번째, 승리하게 하십니다. 무덤을 향해서 가는 두 여인의 발걸음이 너무너무 무겁습니다. 예수님의 장례를 마무리하려고 무덤을 찾는 겁니다. 그런데 돌이 치워진 거예요. 속을 들여다보니 무덤이 비어 있었습니다. 여인들은 너무나도 당황했어요. 동시에 너무나도 낙담하게 됩니다. 무덤 앞에서 망연자실해하고 있는 이 여인들에게 천사가 나타납니다. 그리고 부활 소식을 전해줘요. 여러분, 말씀대로입니다. 말씀대로 살아나셨어요. 우리 한번 이렇게 크게 외쳐봅시다. 말씀대로 예수 다시 사셨습니다. 말씀대로 예수님 다시 사셨고 약속대로 예수님 다시 부활하셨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생각과 기준으로 보니까 빈 무덤 앞에서 절망하고 당황스러워 할 때가 참 많아요. 여러분, 빈 무덤을 보십시오. 빈 무덤은 절망할 일이 아니라 부활하셨다는 분명한 증거입니다. 할렐루야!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갑시다. 부활의 증인된 사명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7절에 보면 또 빨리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거기서 너희가 뵈오리라 하라. 천사가 일러줘요. 가서 빨리 말하라. 천사가 말한 대로 제자들에게 달려가는 거예요. 가다가 예수를 만나요. 너무너무 좋아서 엎드려 경배합니다. 그러면서 더욱 담대하게 부활 예수, 예수 부활을 전하는 그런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줘요. 여러분, 예수는 부활하셨습니다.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 그 부활하신 예수님과 함께 능력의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주님과 함께 능력의 삶은 사명으로 살아낼 때 강력한 능력을 체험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 능력으로 달려가야 돼요. 그런 우리 인생에게 예수님이 찾아오세요. 부활하신 주님은 우리를 결코 고아처럼 버려두지 않으신다고 했어요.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할렐루야. 여인들이 예수님 부활하신 것, 그것을 듣고 나서 그 다음부터 힘이 났어요. 제자들에게 또 많은 다른 사람들에게 이것을 알려줍니다. 예수 부활을 체험한 사람 가만히 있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부활하신 예수를 만나기만 하면 인생의 모든 어둠과 문제가 해결되는 거거든요. 이 부활 사건은 그저 나만의 사건이 아닙니다. 인생 모두에게 가장 중대한 사건이기에 이것을 전해야 되는 거지요. 나는 죽고 예수로 지금 살고 있는 사람입니다. 할렐루야.
내가 누리는 이 구원의 놀라운 소식들, 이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우리는요, 이분을 전하는 사명을 가진 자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전히 흔들리는 많은 문제가 있지만 그 속에서도 부활하신 주님의 손 붙잡고 힘차게 일어나서 걸어가 봅시다. 더 힘있게 하나님 앞에 사명으로 감당해 봅시다. 부활하신 주님과 함께 다시 시작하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